안녕하세요. 여의도 5번 출구 부동산 질문하는 남자 부질남 인사드립니다. 여러분이 궁금해할 만한 부동산 관련 이슈 제가 대신해서 질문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KB국민은행 WM 스타자문단 조수연 수석님을 모시고 최근 가장 뜨거운 이슈 부동산 PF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수석님, 요새 새마을금고 기사 이런 걸 제가 많이 보게 됐는데 이면에 부동산 PF가 문제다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대체 부동산 PF가 뭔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PF에 관련된 어떤 정의는 설명드리는 건 간단할 수 있는데 이면의 본질적인 설명, 배후의 어떤 상황들, 최근의 상황들을 좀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부동산 질문하는 남자 부질남님, 유동성 장세, 머니 파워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아, 네, 저 들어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바로 직전까지 코로나 시기에 돈이 많이 풀려있는 유동성 장세에 그런 어떤 돈의 힘으로 자산의 가격이 많이 올라갔던 그런 시기 얼마 지나지 않았으니까 우리 전부 다 기억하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들이잖아요.
그렇죠.
요 말씀을 드리려면 그 이전에 2008년도에 금융위기 때 말씀부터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금융위기 때 부동산 가격이 이제 굉장히 많이 떨어졌단 말이에요. 위기가 왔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제 바닥이 언제였냐면 2012년도 하반기, 2013년도 상반기, 요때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갔거든요.
네. 음,
그런데 그때부터 내리 8년을 그냥 쭉 올랐어요. 코로나까지. 그래서 2018년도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가격을 좀 안정화시켜야 되겠다.
네.
그래서 금리도 조금씩 올렸고요. 시중에 있는 어떤 유동성을 좀 이렇게 흡수해야 되겠다. 이제 이런 전략을 피고 있었거든요.
네네.
그랬는데 2019년도 12월 달에 코로나가 왔죠.
아, 네, 맞습니다.
그리고 2020년도 3월 달에 미국 연준에서 대대적으로 이제 유동성을 확대하는 정책을 이제 폈단 말이에요.
네.
돈이 시중에 많이 풀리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에 내몰리게 된 거죠.
네. 맞아요. 2017년도에 부동산 가격 상승 억제 정책을 좀 폈던 기억이 있고요. 코로나가 터지면서 부동산, 주식, 코인 이런 실물 자산이 많이 오른 것 같아서 제 마음이 아팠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네, 맞아요. 자, 이제 우리가 그때 상황에서 시중에 돈이 많이 풀려 있는 그 유동성 장세에서 부동산을 개발하는 시행사의 대표를 한번 관찰을 해본다. 이렇게 한번 좀 생각을 가정을 해보자고요.
음,
일단은 부동산을 개발하려면 땅을 확보하고 이제 뭔가 행위를 해야 되는 건데, 부동산을 개발하는 시행사들은 기본적으로 자본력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런 어떤 대표가 땅을 확보를 했어요. 뭘 개발할지 아이템을 선정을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하고 인허가도 이제 받아야 될 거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뭐 착공하고 건물을 이제 만들어내는 요 일련의 과정을 개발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개발을 하면서 시장에 만들어진 상품을 내다 파는 어떤 분양이라는 어떤 일련의 상황까지 우리가 염두를 해둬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 과정까지 가는 데 있어서 엄청나게 많은 돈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이 돈을 시행사의 어떤 자기 자본으로 다 충당할 수도 없고, 할 수 있다 하더라도 그렇게 하진 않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부질남님?
대출 받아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각 단계별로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일정에 맞춰서 자금이 유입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질문하셨던 PF는 땅이 확보가 되고 인허가가 득한 어떤 어떤 전제 조건을 가지고 개발 사업하는 사람한테 돈을 빌려주는 그런 대출이다. 이제 이렇게 정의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금융기관에 있는 사람이 PF를 실행하기 전에 면밀하게 이런 사업장들을 아마 살펴볼 거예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문제가 있냐 없냐 이제 이런 것들을 점검한 다음에 이상이 없으면 돈을 이제 대출을 해주겠죠.
음, 네네네.
근데 그런 과정에서 아마 좀 부족한 부분이, 불완전한 부분이 있지 않았나, 이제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죠.
음. 음.
자, 이제 이번 새마을금고 위기가 이면에 이제 PF 부실 때문이다. 요거 이제 말씀 화두를 꺼내주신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요 어떤 대출하는 심사하는 사람들이 이제 약간 좀 불안전한 행태를 보인 것도 분명히 문제가 있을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문제가 뭐냐면, 유동성 장세에서 어떤 시장의 경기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금융기관 입장에서는 PF가 수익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높은 어떤 그런 아이템이다 보니까 선호했던 겁니다.
음.
그래서 PF 대출의 양을 굉장히 많이 늘렸죠.
음.
그러니까 제1금융권이 아닌 어떤 새마을금고라든지 저축은행이라든지 고수익이 좀 필요하잖아요. 조달 금리가 높기 때문에.
네.
그런 곳일수록 PF를 선호했던 거죠.
아.
그래서 이제 뭐 자기들만의 돈잔치를 벌였네 이런 것들을 지금 이제 지적받고 있는 건데, 그 결과물로 현재 이제 이런 어떤 예금 인출 러시 이렇게까지 이제 사회적인 어떤 문제가 발생된 걸로 이제 이렇게 이해가 되고요.
음. 그러면은 PF 문제가 비단 새마을금고뿐만 아니라 좀 더 확장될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건지, 그렇다면 그 규모는 얼마나 되는지 좀 궁금합니다.
맞아요. 그게 좀 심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상호금융조합, 요게 이제 새마을금고와 그리고 저축은행이 또 있고요.
네.
요 두 군데의 어떤 한만 가지고 부동산하고 건설업의 대출이 나가 있는 게 현재 한 206조 돼요.
아이고.
굉장히 많죠.
네.
우리나라 한 해 정부 예산이 한 400조 되거든요.
아, 그러네요.
굉장히 큰 금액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제 뭐 제가 자막으로는 좀 준비해서 좀 보여드리긴 할 텐데, 근데 이제 여기에서 저축은행은 좀 비율이 작아요.
아, 다행이네요.
206조 중에. 예, 근데 이제 상호금융조합 같은 경우에는 한 85% 됩니다.
아,
그러니까 굉장히 새마을금고 같은 그런 이제 조합들이 굉장히 그런 PF에 돈을 많이 빌려줬다.
네.
이제 이렇게 이제 이해할 수 있고요.
음, 네.
또 기관별로 이제 전체 대출해주는 금액이 있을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저축은행에서 전체 내가 100원을 대출을 해줬다.
네. 네.
그 중에서 부동산하고 건설업의 대출이 얼마가 됐냐, 요 비중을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네.
그게 저축은행은 한 28.4% 정도 됩니다.
아,
그리고 새마을금고가 포함되어 있는 상호금융조합, 여기가 이제 한 24.9% 정도 되거든요. 한 25% 되는 거예요.
음,
제1금융권이라고 얘기하는 우리 은행 있잖아요.
네.
시중의 은행이 한 13.2% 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시중의 은행보다 훨씬 더 공격적으로 대출을 많이 했다. 고수익을 쫓기 위해서 조금 위험한 거에. 이제 요렇게 우리가 이면의 문제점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렇네요.
부질남님, 아까 전에 제가 PF가 이제 기표가 되기 전에, 실행되기 전에 <laughs> 그 전제 조건이 두 가지가 필요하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기억하세요?
네. 네. 아,
일단은 땅을 확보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맞다, 맞다.
시행사 입장에서 땅을 확보하고 그리고 인허가를 받아야, 그러니까 어떤 건물을 지을 수 있다라는 거를 정부에서 이제 허가를 받아야 돈을 빌려주는 대주단 입장에서는 안심하고 돈을 빌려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거 두 가지 전제 조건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시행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돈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땅을 확보하고 땅 잔금을 지불하는데도 돈이 부족하거든요. 그리고 PF까지 가려면 추가적인 사업 추진비라는 게 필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이 돈이 없으니까 PF까지 가기 위한 징검다리가 필요해요. 그래서 그 징검다리 대출이 뭐냐면 브릿지론입니다.
음, 아, 그래서 브릿지론이.
네, 근데 이 브릿지론이 사실은 PF 대출보다는 훨씬 더 위험하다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 땅도 아직 확보하기 전이고 그리고 인허가도 받지 않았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니까 역설적으로 PF보다 브릿지론이 더 위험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 요 지금 206조 원에는 PF하고 브릿지론이 다 포함되어 있는 금액입니다.
네. 아,
그 중에서 이제 브릿지론이 금고라든지 새마을금고라든지 이런 금융조합들, 그리고 저축은행, 그리고 중소형 증권회사, 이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적극적으로 투자를 했었다, 관여를 했었다.
네네. 음, 음,
이 부분이 조금 위험할 수 있는 얘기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런 시행사의 사업장들이, 그러니까 본 PF로 가지 못하고 표류하고 있는 사업장들이 최근에 지금 프라이빗하게 좀 처리를 해달라, 인수자를 좀 찾아달라, 이런 딜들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그걸 좀 눈으로 보고 있는데, 이게 이제 제대로 된 시행사를 만나가지고 시장에서 잘 소화가 된다라고 한다면 문제가 없을 거예요.
음, 네네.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찾지 못하고 시장에서 표류된다 이러면 브릿지론에 대한 어떤 이자, 원금 이런 것들을 갚지 못하게 되니까 사회적인 문제가 좀 될 수 있는 거죠.
네. 아, 그럼 이런 상황에서 부동산 투자를 준비하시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어떻게 하는 게 좀 좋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일단은 이번 정부가 부동산 경착륙을 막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죠. 지난 1월 3일 날 우리 대책 나왔지 않습니까?
네네네.
실질적으로 부동산 수요 진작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줬다. 거래도 많이 일어났다. 가격도 좀 올라왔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물론 지역적인 어떤 온도차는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런 어떤 뭐 긍정적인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또 부정적인 어떤 이런 사태들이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정부는 아마 지금 바짝 긴장을 하고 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정부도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또 금융기관들도 노력을 하고 있을 테니까 이렇게 해서 시간이 지나면 뭐 금리도 좀 안정되고 투자 심리도 좀 살아나고 그 시점까지 이걸 쭉 끌고 가서 이제 별 문제가 없다라고 한다면 괜찮을 겁니다.
네. 음,
그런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상황은 굉장히 베스트한 어떤 상황들을 전제해서 말씀드린 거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 우리가 시청자분들한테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투자에 대한 얘기를 이제 마무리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투자라는 건 내 주머니에 있는 돈을 이제 꺼내가지고 이제 투자를 하는 건데, 멀지 않은 미래에 부동산의 뇌관이 될 수 있는 어떤 이런 리스크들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다.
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면서 무리해서 지금 내가 어디에 휩쓸려가지고 투자를 결정하는 건 아닌가, 이런 것들을 좀 신중하게 어떤 생각해봐야 되는 어떤 그런 타이밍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지금의 어떤 시장 상황을 굉장히 불안전한 상황이고 좀 시장을 watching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바라보고 있고요.
음, 불안. 네.
사실 내년 상반기 정도까지는 아까 말씀드렸던 뭐 PF라든지 아니면 역전세 이런 상황들이 이어질 거기 때문에 가격이 급등하기는 쉽지 않은 여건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거꾸로 얘기하면 무리해서 뭔가 행위를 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렇겠네요. 음,
내년 상반기까지 좀 지켜보시고 아무 문제 없어가지고 조금 더 비싸게 산다 하더라도 혹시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가격이 크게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보험료를 지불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마음이 좀 편하지 않으실까요?
네. 네. 음, 아,
내가 조금 더 금액을 지불하고 내년에 산다 하더라도.
그렇겠네요.
그럼 오늘은 부동산 PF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자분들 앞으로 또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대신해서 질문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질문하는 남자 부질남님.
네.
오늘 이 컨셉으로 컨텐츠가 처음 만들어진 거죠. 약간 어색하다 뭐 이런 생각 좀 드시나요?
아, 네, 어색하네요. 네.
다음번에 우리가 조금 더 개선된 모습으로 여러분들한테 유익한 말씀 좀 많이 전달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 뭐 이렇게 할까요? 네, 안녕.
안녕.